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강약약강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흑이 이곳을 뛴 장면입니다. 뛴 장면인데 백이 이제 A로 걸칠지 B로 걸칠지 둘 중에 과연 뭐가 좋을까요? 역시 강한 돌과 약한 돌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주셔야 풀 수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이제 흑 모양이 상당히 넓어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A로 걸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게 바로 실패입니다. 정답은 B로 걸치는 수가 되겠는데요. 이쪽으로 걸친다면 흑은 이 돌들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방금 뛴 장면이잖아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흑은 이쪽에서 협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서 붙여서 백의 고전이 됩니다. 늘어야 하는데 한 칸을 뜁니다. 물론 이제 이 백이 아주 위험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뭐 높게 벌리건 낮게 벌리건 마찬가지로 위험하진 않은데요. 일단 백이 간 방향의 흑이 아주 두텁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는 모습이고, 흑이 씌우더라도 혹은 보류를 했다가 이쪽으로 씌우더라도 역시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을 때 이 네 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젖힌다거나 들어간다거나 이런 수법이 없어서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백은 어떻게 둬야 했느냐? A가 아니라 B로 걸쳐가야 합니다. 이곳이 넓더라도 일단 흑이 이렇게까지 두텁게 지킨 장면이기 때문에 우변은 나중에 깨는 것이 좋고요. 흑이 한 칸을 뛴다면 백은 이 정도로 그냥 벌려가서 백이 충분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우변으로 벌려가는 수는 흑이 이곳을 뛰지 않고, 예를 들어서 이곳을 뛰지 않고 손을 빼고 이런 자리를 뒀을 때, 이때는 이제 젖혀가는 맛이 있잖아요. 여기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이때는 이렇게 걸쳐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진행이 됐을 때 흑이 이곳을 지켜야 하는 모습이죠. 이때는 백이 괜찮은 수법이 되겠고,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걸친다면 이제는 흑이 두터워진 만큼 A를 생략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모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계속되는 두 번째 모양입니다. 백이 지금 눈목자로 걸쳐온 장면인데요. 흑이 과연 A로 협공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B로 입구자로 받는 것이 좋을까요? 자, 지금은 이제 문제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 하는데 어느 돌이 강하냐 약하냐를 봐야 되냐면 결국은 이 좌상귀 흑돌이 되겠습니다. 이 흑돌이 강하다면 A로, 아니 B로 그냥 입구자로 받는 거겠고요. 반대로 이 흑돌이 약하다면 협공을 하는 것이 정답이 되겠죠. 자, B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B로 둔다면 A로 벌릴, 백이 두 칸으로 벌릴 텐데 이 들여다본 돌이 묘하게 흑의 신경을 자극을 합니다. 흑이 여기서 이렇게 벌려서 뭐 이 한 점을 잡고 뭐 공격하는 자세면 괜찮을 텐데 백이 이렇게 붙인다면 젖히기가 힘들죠? 호구 쳐서 뚫고 나올 때 흑이 기분 나쁜 전투가 되겠고요. 혹은 뭐 백이 이쪽을 붙여서 이렇게 나오는 수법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맛이 좀 나쁘죠. 백이 당장 넘지 않더라도. 그러면 뭔가 흑이 벌리기가 싫은데, 그러면은 이 흑돌이 나중에 차후에 다르게 큰 자리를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온다면 이 돌이 곰마가 됩니다. 아직 못 살아있는 돌이에요. 그래서 흑이 기분이 나쁩니다. 이 진행은 백이 약간 우세한 진행이 되겠고요. 정답은 A로 협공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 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요. 백이 붙인다면 젖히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잇고 이렇게 씌우는 정석을 택합니다. 흑의 모양이 아주 이상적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백의 불만인데요. 흑이 원래는 이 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곳에 벌린다거나 뭔가 이렇게 벌린다거나 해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곳이 두텁기 때문에 이런 것을 생략하고 이렇게 뛰어나와서 큰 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집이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반대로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눈목자로 걸치기 전에 흑이 이렇게 뛴 형태라면 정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눈목자로 걸칠 때 흑은 이렇게 받아야 되겠고요. 살아있기 때문에 벌리더라도 아무런 지장이 없죠. 반대로 협공을 한다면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아까랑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중복이죠. 이 뛴 돌은 분명히 밀어 올려져 있어야 되는 돌일 텐데 차이가 큽니다. 세 번째 모양으로 넘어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모양입니다. 백이 이곳에 붙여간 장면인데 흑은 이렇게 젖혀야 할까요? 아니면 B로 협공을 해야 하는 걸까요? 자, 지금도 역시 어느 돌이 강한지 약한지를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초점은 이 흑돌입니다. 물론 이제 상변을 볼 수도 있지만 상변은 불분명하고요. 이 흑돌이 이 모양의 핵심이 되는데 굉장히 강하죠. 정답은 젖힘입니다. 협공은 좋지 않아요. 이 수가 좋지 않은데요. 자, 백은 여기를 뒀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그냥 젖히고 민 다음에 흑이 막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치받아서 뛰어서 나간다면 공격을 잘 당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백이 생각보다 탄력이 많고요. 흑이 이런 식으로 공격했을 때 차후에 젖혀 이으면 선수로 한 집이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쉽게 살아요. 쉽게 타개가 되는 모습이고, 반면에 흑이 벌려간 자리는 흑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우변에 집을 지은 거죠. 별게 없습니다. 우변의 중복의 형태죠.
흑은 반드시 B가 아니라 A로 젖혀야 합니다. 는다면 늡니다. 자, 밀 때도 역시 이쪽으로 협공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뻗습니다. 두 칸을 벌린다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 붙여서 근거를 없애놓고 날일자로 계속 공격을 합니다. 자, 흑의 수법들을 보면은요, 이 붙인 수는 근거를 없앤 수니까 이 수를 제외하면은 전부 빠지고 늘고 젖히고 날일자 전부 상변 쪽으로 가고 있죠. 우변은 백이 뭐 예를 들어서 뛰고 뛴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두터운 돌이기 때문에 돌이 갈 자리가 아니고 흑의 상변에 굉장히 큰 모양을 집으로 굳힌 모양이라서 흑의 만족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만약에 젖힌 수로 협공이 맞다면 우변이 좀 엷어야겠죠. 자, 예를 들면은 백이 젖히지 않고 이렇게 들어가고 받았습니다. 흑이 예를 들어서 뭐 손을 뺐어요. 이렇게 협공 붙여갑니다. 자, 이때는 흑이 호구친 모양이 아직 A로 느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좀 틈이 남아있습니다. 이때라면 협공은 일리가 있는 수법이 되겠죠. 물론 지금도 젖히는 건 가능하지만 이때는 이제 느는 수도 좀 방비를 할 겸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진행이 됐을 때 뭔가 백을 공격하면서 이곳에 느는 수를 뭔가 코도 손도 안 대고 그냥 한 번에 잡아버릴 욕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진행이라면 흑이 상당히 유력한 방법이 되겠지만 아까 전에는 굉장히 두터웠기 때문에 반드시 젖힐 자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강약약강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